문제가 있으면 문제에 대한 모든 대답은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분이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겠다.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한 아들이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알게 된 끔찍한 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동차 경주계에서는 전설적인 인물이 그분의 아버지였는데 그 아버지는 미국의 데이토나 50 경기 마지막 순간에 끔찍한 충돌 사고로 사망을 했습니다. 근데 그 아들도 역시 그 경기에 출전하고 있었답니다. 그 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평생 다시는 낼 수 없는 이 소음이 제 안에서 계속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충격과 슬픔이었고 공포의 울부짖음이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당연한 이 고독한 진실은 앞으로는 이 일을 혼자서 제가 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했어요. 아들은 아버지가 계신다는 것은 마치 언제나 답안지를 갖고 계시는 것과 같고 아버지가 있으면 모든 해답을 다 알고 있는 것과 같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답이 필요할 때마다 예수님을 의지했습니다. 십자가 수난 바로 전날 밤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들을 홀로 남겨두지 않겠다고, 않을 것이라고 확신시켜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아버지께서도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주어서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를 믿게 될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은 위로를 주셨습니다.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예수님을 따르기로 선택한 사람들 속에는 성령님이 함께 계십니다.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던 그 모든 것을 또 기억나게 해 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해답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 자신은요. 그러나 모든 해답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어떤 큰 의문이 지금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있나요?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이 일에 여러분을 어떻게 인도하는 것을 여러분은 느끼고 계시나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해답이 필요할 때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평안을 찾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